네, 오월 십육일 목요일 저녁 열 시 사 분입니다. 어, 오늘 전체 공개 영상은 총 두 개고, 음, 이번 영상 다음에, 어, 지수, 환율 보고 어, 영상 두 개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역시나 지금 이 시리즈가 있는 거죠. 우리가 어제 제이의 한미반도체를 봤고, 지난주에 제이의 엘엔에프를 봤고, 오늘 제이의 금양, 제이의 셀트리온, 어, 교육 영상이에요. 어, 썸네일 왼쪽 위에 샵 쓰여 있고 숫자가 쓰여 있는 영상들은 모두 교육 영상들이고, 그 교육 영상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는 차트 메커니즘, 캔들 매매법 이런 것들은, 어, 그 영상 안에서 실례로 들고 있는 그 종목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다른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 또 나중에 향후 맞닥뜨리게 될 모든 종목에 일률적으로 똑같이 적용해 볼 수 있는 내용이니까, 어, 뭐 이 종목에 금양 셀트리온에 관심이 없어도 봐야 되는 영상인 거죠. 네. 아, 왜 금양 셀트리온이냐면 이게 많이 상승했잖아요. 우리가 차트를 보는 가장 큰 이유는, 그래, 과거에 많이 상승했던 그 차트의 모양이 지금 내가 매매하려고 하는 그 차트와 유사성이 있는지, 그지? 응. 뭐 사주나 관상 이런 것도 이제 같은 연장선상에 있는 거죠. 뭐 너와 같은 사주, 너와 같은 관상을 갖고 있는 과거의 사람들이 이러이러한 삶을 살았으니 너도 그런 삶을 살겠지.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매매하고 관심 있어 하는 종목을 그냥 우당탕탕, 우리 채널은 일단 기본적으로 그렇게 매매를 해요. 네. 가장 중요한 것은 차트의 모양. 어떤 뭐 A라는 종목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치면 지금 A와 같은 차트 모양의 과거 종목을 대봐. 이래가지고 이제 못 되면 A 아닌 것 같은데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일단 전제 조건이 어, 매매의 가장 중요한 것은 차트의 모양이다. 이게 이제 받아들여진 상태에서 영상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뭐 회원분들은 물론이거니와 어, 구독자분들도 다 아시는 내용인데 한번 정리하는 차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금양이랑 셀트리온이 왜 많이 상승했는지는 아시죠? 몰라요? 혹시나 또 채널에 처음, 채널에 처음 들어오셔서 보시는 분이 있으니까 요거 한번 보세요. 음, 일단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차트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음, 일단 요거 보자고요. 우하향하는 차트가 아니라 횡보 혹은 우상향하고 있는 차트 중에서 음봉 다음에, 여기가 음봉이에요. 네. 음봉 다음에 양봉이 나오고 두 번째 양봉이, 이거 오선이죠? 오선. 일봉이나 주봉이나 월봉이나 연봉까지 음봉 다음에 양봉이 나오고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한 다음에 그 다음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에 이렇게 걸쳐 있으면 우리는 양양음이라고 하고, 그 다음 봉이 이렇게 올라가면 양양음에 여기 고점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양양음, 양양양을 기대하는 거죠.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이 내용은 그 교육 영상 중에 몇 번인지 모르겠는데 그 매수 타점 찾기 그 영상에도 포함이 되어 있는 그 영상 링크도 제가 올려드릴게요. 영상 말미에. 음, 양양음, 양양양을 기대하는 모양인데 보세요. 네. 양양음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양양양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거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단 양양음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음봉이 나와서 이렇게 무너지면 그거는 아닌 거지. 아니 따블맨, 양양음이 나왔는데 왜 양양양이 안 나와? 아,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실제 있거든요. 너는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을 들어갔는데 왜 고시를 못 붙는 거야? 뭐 이런 수준의 질문이라고. 네? 넌 법대 갔는데 왜 판사가 못 됐어? 아니 뭐 시험에 떨어지거나 네, 다른 일을 할 수도 있는 건데 음, 반드시 그런 건 아니죠. P면 Q이다. 이게 아니에요. 양양음, 양양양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것이고, 일단 어떤 종목을 매수하려고 하는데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고민을 해본 사람이라면, 그렇지. 네, 이런 차트 모양을 숙지하고 있는 거는 매매에 큰 도움이 되겠죠. 양양음이 나오면 어디에서 매수한다고요? 여기를 넘을 때 매수한다고요. 장이 좋을 때는 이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소위 말한 뚜껑을 딴 모양에게도 해당이 되는데, 그냥 타이트하게, 네, 전체적인 장이 막 좋거나 불장이 아닌 다음에는 그냥 타이트하게 이 모양만 찾으면 돼요. 음봉 다음에, 여기는 음봉이죠. 첫 번째는 음봉 다음에 양봉이 나오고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 그 다음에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에 걸쳐 있는, 이렇게 말을 해도 엉뚱한 모양을 갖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첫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하는 건 아니에요. 네, 요, 요 그림대로만 찾으면 돼요. 그냥 다른 얘기 할 필요 없이. 북한에 돈 보내면 간첩. <laughs> 네, 네. 자꾸 다른 얘기 할 필요 없잖아. 네, 요 모양이에요. 그냥. 따블맨, 음봉이 오선을 돌파 안 한 양양음은 안 돼? 이렇게 물어보지 마시고. 음. 그렇지. 양양음이 나오지 않은 차트는 절대 상승할 수 없어. 또 이 얘기도 아니에요. 어, 그냥 요런 모양을 찾으시라는 거예요. 일단 다른 얘기 하지 말고. 그래서 제가 썸네일에 일단 하라는 대로 해보셈 이렇게 적은 겁니다. 음봉 다음에 양양음 나오면 어디? 여기를 넘을 때 매수, 양양양을 기대할 수 있는 모양이다. 이건 삼 년 전에 그린 그림이에요. 네, 이번 영상을 위해서 제가 만든 그림이 아니라 여러분들 다 아시는 그림, 양양음, 양양양. 볼까요? 네, 금양 다 아시는 모양이죠. 근데 이게 그렇게 갈 것 같아도 또 계속 홀딩하면서 끝까지 갖고 있기가 또 쉽지 않아요. 사람이라서. 그지? 네, 연봉 볼게요.
여기 이천 연봉이에요. 이건 연봉이던 월봉이던 주봉이던 일봉이던 다 똑같습니다. 음봉 다음에 양봉, 그리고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에 걸쳐 있는, 잠시만요. 음, 양양음이 나오면 어디를 넘을 때 매수한다고요? 여기를 넘을 때 매수. 됐죠? 네, 이 모양만 찾으면 돼요. 이건 연봉이고 월봉이던 주봉이던 일봉이던 일단 양양음이 나오면 댓글에 쓰시던지 말씀을 하세요. 그 다음 뭐 다 아시는 셀트리온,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네, 그냥 한번 정리하는 차원에서 음봉 다음에 양봉, 그리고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 그 다음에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 밑으로 내려가 있지 않는 거죠. 양양음. 그러면 어디를 넘을 때 매수해요? 여기를 넘을 때 매수. 월봉이에요. 이건 셀트리온 이천십칠 년도 유명한 모양이죠. 네. 그 다음 기아. 최근에 예, 기아는 요 메커니즘으로 매수를 했다. 어디였어요? 여기 매수하신 분들은 음봉 다음에 양봉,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주봉이에요. 양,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 그리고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에 걸쳐 있는 양양음. 그러면 어디를 넘을 때 매수해요? 여기를 넘을 때 매수. 양양음, 양양양양양양. 얘는 계속 갔죠. 그 다음 삼강 엠엔티. 그 사명이 에스케이오션플랜트로 바뀌었네요. 네, 에스케이오션플랜트. 이것도 다 아시는 모양이에요. 에스케이오션플랜트 이천이십 년 네. 음봉 다음에 양봉, 그 다음 나오는 양봉이 오선을 돌파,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에 걸쳐 있는 요 모양 양양음. 그러면 어디를 넘을 때 매수? 여기를 넘을 때 매수. 그렇죠? 네. 아, 제가 감기가 걸려서 잠시만요. 네, 자꾸 이게 기침이 나서 죄송합니다. 어, 그 다음 삼성전기. 삼성전기도 월봉. 여기죠. 어. 양, 음봉 다음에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 그리고 이 음봉의 저점이, 요거는 모양이 우리가 예뻐하는 모양은 이 음봉이 네, 얇으면 얇을수록 좋아요. 이 바디가. 근데 삼성전기는 이런 음봉이죠. 그지? 네. 여기 꽉 차여 있는, 네, 두꺼운. 그래서 이런 애들은 어, 생각만큼 많이 못 간다. 요 당시에도 그 얘기를 했었죠. 어, 양양음 해서 여기를 넘을 때 매수를 했다. 그 다음 에코프로비엠. 네, 다 아시는 모양이에요. 음봉 다음에 양봉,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입니다. 음봉 다음에 양봉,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에 걸쳐 있는 양양음. 어디를 넘을 때 매수? 여기를 넘을 때 매수. 그쵸? 음. 또 휴마시스. 엊그제 같은데, 그죠? 네. 음봉 다음에 양봉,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양봉이 오선을 돌파. 그리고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에 걸쳐 있는 양양음. 그러면 여기를 넘을 때 매수. 그 다음 루닛. 루닛은 여러분들이 찾으신 거죠? 네. 이것도 엊그제 같은데 세월이 화살이에요. 음봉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시월 주봉이에요. 시월 십칠일 주봉, 음봉 다음에 양봉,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 그리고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에 걸쳐 있는 양양음. 그러면 여기를 넘을 때 매수. 여태까지는 월봉이랑 주봉이고, 어, 공구음원, 여러분들이 찾으신 공구음원은 일봉이었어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찾으신 거다. 세월이, 예, 세월이 화살이에요. 이렇게 볼까요? 음봉 다음에 양봉, 이건 일봉이에요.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 그 다음 나오는 음봉이 오선에 걸쳐 있는 양양음. 여기를 넘을 때 매수. 이건 다 이제 지금부터는 다 여러분들이 찾으신 거죠, 뭐. 그렇지. 기아도 여러분들이 찾으신 거고, 삼성전기, 에코프로비엠, 루닛, 공구음원 전부 여러분들이 찾으신 겁니다. 이거 말고도 엄청 많아요. 그죠? 네, 뭐 생각나는 대로만 막 쓰느라고. 그 다음에 상신 이디피 월봉이죠. 이천이십 년 사월, 네, 음봉 다음에 양봉, 두 번째 나오는 양봉이 오선을 돌파. 그 다음에 나오는 음봉에 오선에 걸쳐 있는 양양음. 그래서 여기를 넘을 때 매수. 됐나요? 하이딥도. 그 다음에 아, 덴티움.
이건 제가 찾은 거 아니에요? 덴티움은? 음봉 다음에 양봉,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 그리고 그 다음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에 걸쳐 있는 양양음. 여기 라인을 돌파할 때 매수. 언제냐고요? 찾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이천이십 년 겨울. 그 다음 하이딥. 모양 보세요. 네, 모양이 제일 중요해요. 하이딥 주봉. 여기죠. 네. 음봉 다음에 양봉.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 음봉, 양양음. 매수. 그런데 요거 한번 보실래요? 어, 네이버. 네이버 이천이십 년 옛날에 어. 자, 요거 한번 보세요. 네이버도 이천이십 년에 이거 주봉이에요. 어, 삼월 달에 양양음이 나왔는데 우리가 찾는 양양음이 이런 양양음은 아니에요. 아, 이것도 가긴 갔는데, 자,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거는, 네, 이거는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요 모양, 여태까지 봤던 이 종목, 여기 음봉의 고점이 여기 양봉의 고점보다 낮은 게 훨씬 더, 음, 신뢰성이 높다. 요 모양만 기억하면 돼요. 요 모양, 이 그림 모양만. 네이버 또 뭐 있나요? 볼게. 에스케이바이오팜 월봉. 음. 자, 이것도 그때, 아니 따블맨 여기죠. 음봉 다음에 양봉, 그 다음에 월봉이 오선을 돌파, 그리고 그 다음 나오는 음봉이 오선에 걸쳐 있어서 양양음이 나왔는데 왜 양양양으로 안 갔냐고 저한테 따지시면 안 돼요. 양양음이 나오면 여기를 넘을 때 사는 거예요. 그 다음 것들이 안 넘었기 때문에 왜 양양음이 나왔는데 양양양이 안 나오냐. 양양음이 나오면 무조건 양양양양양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고. 거길 넘어야지 살 수 있는 거예요. 미리 사는 게 아니라. 아셨죠? 네. 아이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또 에스케이스퀘어 음, 작년이었죠? 어, 작년에. 자, 에스케이스퀘어도 작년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음봉 다음에 양봉이 나오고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넘었어요. 그래서 양양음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를 넘을 때 샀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양양음, 양양양이 안 나왔냐 이거지. 아니, 양양음이 나오면 무조건 양양양양양양 이렇게 가는 게 아니에요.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일단 그 종목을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우리가 명확하게 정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하나의 뭐 메커니즘, 매매법, 이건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지. 아니, 우리 애는 중학교 고등학교 때 일 등만 하다가, 응? 법대까지 들어갔는데 왜 판사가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은 뭐라 그래요? 아이고, 뭐 그걸 어떻게 알아 내가. 아니 뭐 예를 들어서 극단적인 예로, 네. 우리 애는 옆집 애보다 얼굴도 예쁘고, 음, 뭐 학벌도 좋고 우리 집이 더 부자인데 왜 저쪽 집 사위가 더 잘생기고 뭐 이렇게 물어보는 수준이라고. 양양음이 나왔다고 해서 반드시 양양양이 나오는 건 아니죠. 내가 어떤 특정 A라는 종목을 매수하는, 매수하려는 데 있어서 양양음이 나오면 일단 그래, 그 아이의 매수 타점을 내가 명확하게 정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거지. 무슨 말인지 잘 모르세요? 뭐 하여튼 잘 모르시면 그냥 양양음이 나오시면 댓글에 쓰시면 돼요. 그게 제일 간단하겠죠? 네, 자꾸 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일단 일봉이던 주봉이던 일봉보다는 주봉, 주봉보다는 월봉이 좋겠죠. 어, 주봉이나 월봉이 양양음이 나오면 음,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 뭐 다 같이 보면 좋죠 뭐. 그렇죠? 네, 간단합니다. 어, 주말에는 제이의 네이버, 제이의 에코프로, 제이의 에코프로 비엠 찾는 교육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지수를 좀 볼 게 있어서 환율이랑 같이 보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끝!